안녕하세요, PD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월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은 더 이상 월급이 싸다, 저렴하다, 한국만큼 안 준다 라는 이야기는 이제 사요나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일단 며칠 전에 이제 뉴스에 나온 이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일본도 굉장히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생활 물가가 조금씩 올라가는, 굉장히 일본 사람들한테는 많이 올라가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정책적으로도 이제 기시다 정권이 들어오면서도 강하게 각 기업들에게 너희들 월급 올려줘라, 월급 올려줘라고 푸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보시는 사진처럼 대기업들은 한 85.5%가 월급을 이제 올리겠다. 특히 대학교 막 졸업한 신입사원들의 월급을 올리겠다. 그리고 그다음 중소기업에서는 한 88% 정도의 회사가 월급을 올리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일본에서는 이례적인 거라고 계속 보도가 요즘 나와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이제 약 30%의 회사들이 한 5% 이상 이제 임금을 올린다고 말을 했습니다. 거의 뭐 투쟁에 가까운 수준으로 임금이 올라간 거예요. 그거밖에 안 올려 이렇겠지만 일본은 좀 이따가 알려드리겠지만 정말 월급을 안 올리는 나라입니다. 안 올린 나라인데 이렇게 올랐다라는 거 하나 이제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이제 같은 뉴스에서 이렇게 사진으로 그래프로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미츠비시 상사죠. 일본의 가장 큰 이제 상사 같은 경우에는 무려 5만원, 50만원이라는 대졸 신입 사원들의 월급을 올렸습니다. 5만원이나 올린 건 엄청 크겠죠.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제조업에서도 시마즈 제작소라는 곳도 무려 25,000엔을 올렸습니다. 25만엔을 올린 거예요. 이게 그밖에 안 올려 하지만 이게 무려 일본은 보통 제조업들이 한 20만엔 정도 돼요. 20만엔에서 21만엔 정도 되는데 무려 10%나 급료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파레르, 그건 이제 fast retailing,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유니클로나 지유나 이런 곳은 무려 45,000엔, 그러니까 45만원을 올려서 30만엔, 한국 돈으로 300만원이라는 초대 졸 신입사원 월급이 이번 연도부터 입사한 사람들은 받게 됩니다. 이거 정말 커요. 제가 있을 때가 얼마였지? 20한 3만엔이었나? 11년 전, 12년 전에. 그러니까 엄청 높아진 거예요. 70만원 가까이. 제가 들어가려고 했을 때보다 엄청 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인쇼라고 있죠. 제인쇼라고 해서 일본에서 가장 큰 요식업 체인점을 운영하는 회사인데 여기는 무려 25만엔을 이제 내년부터 받게 됩니다. 무려 28만원, 28,000 정도 이제 up을 했고, 그 다음에부터는 교쿠요라고 하는 곳인데, 교쿠요라고 하는 곳은 무려 냉동식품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교쿠요인데 여기는 무려 65,000, 65만원을 이렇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 회사에서 이제 세가, 그 다음에 코나미 같은 곳은 무려 78,000원.
그러니까 무려 80만원 가까이 그리고 50만원 가까이 이렇게 초임금을 이렇게 높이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가기 전에 잠시 광고 하나 듣고 가겠습니다. 저는 일본어 ES 첨삭에 관한 서비스 이제 지금 한 3년 정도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ES 통과율은 약 60% 정도 됩니다. 그만큼 일본어 ES, 그러니까 회사에 내는 ES는 굉장히 중요해요. 거기서 일본어에서 만약에 에러가 나버리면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죠. 정말 원하고 정말 가고 싶은 회사인데 ES에서 일본어가 조금 어색해가지고 좀 부자연스러운 게 많다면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고 싶은 회사라면 한번 제출하기 전에 정식으로 일본 교육기관에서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에게 한번 첨삭을 받고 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세 문항에 약 400자 정도에 되는 세 문항, 그러니까 한 1200자 정도죠. 를 3만원에 여러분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니죠. 저는 일본인이 아닌데, 물론 일본어는 하지만 일본인이 아닌 사람이 일본어를 첨삭을 하는 건 좀 웃깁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잘 모시고 계신 선생님들에게 여러분의 ES를 받아서 첨삭을 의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제공한 서비스만큼 가격이 싸거나 퍼포먼스가 좋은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 지인이 무료로 해주지 않는 이상은 유료 서비스 중에서는 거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있으면 참 궁금하긴 한데, 아무튼 저희 서비스는 바로 코멘트를 적어주는 게 아니고 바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빨간 펜처럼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받으면 바로 검은색으로 고쳐서 바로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 그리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이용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계속 가시죠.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이제 일본의 세 개의 은행이 있습니다. 거기 미츠비시 UFJ 은행이랑 그다음에 미츠이 스미토모 은행, 그리고 미즈호 은행 이렇게 있는데, 미츠이 스미토모 은행은 무려 5만 원이라는 초대 대학교 졸업한 이제 신입사원한테 50만 원은 돈을 높여서 25만 5천 원입니다. 그러면 그 말은 즉 이때까지 일본의 은행에서, 그리고 3대 은행이에요. 일본의 그냥 은행도 아니고 지방 어디 은행도 아니고 3대 은행 신입사원 임금이 무려 200만 원밖에 안 됐는데 이제 250만 원까지 올라간 겁니다. 이거는 여기다 적혀있지만 16년 만에 올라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건지. 그러니까 원래 일본 월급이 얼마나 적었는지 여러분 이해하시죠? 여기서 이제 세금을 한 20% 떼요. 세금이나 뭐 연금이나 보험이나. 그러면 와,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닌텐도 있죠. 닌텐도도 무려 25.6만 엔, 그리고 25만 6천 엔 정도 월급이 27% 상승을 해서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NTT라는 굉장히 유명한 일본에 있는 이제 회사죠. 여기도 굉장히 큰 회사인데 여기도 무려 27% up을 한 27만 2천 엔 정도 월급을 받을 예정이고, 아까 전에 미츠이 스미토모 은행과 이제 겨루고 있는 3대 은행 중에 하나인 미즈호 은행도 무려 25만 5천 엔으로 아까 전 미츠이 스미토모 은행과 거의 뭐 25만 엔 정도의 금액을 지금 맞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면 뭐 남자분들이라면 한 번이라도 다 아시는 반다이 남코, 반다이라는 이제 게임 회사도 있죠. 거기도 무려 29만 엔까지 월급을 올려서 30%나 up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모든 회사가 이렇게 올리냐? 또 그건 아닌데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이번에 월급을 올리고 있어요. 저기 토요타 같은 경우에도 한 9천 몇백 엔, 한 9만 원 정도 월급을 올렸습니다. 월 9만 원. <laughs> 뭐 토요타 9만 원밖에 안 올린다고 이러시면 제가 알고 9,800엔 정도 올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으로 따지면 한 100만 원 정도 올렸을 겁니다. 좀 그렇죠. 아무튼 이렇게 일본이 점점 이제 월급을 인상하고 있는데 그러면 내년에도 오를까 라는 생각을 이제 해야 되는데 조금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들어갔던 회사가 이제 11년, 12년 전 이제 회사인데 그때 월급이랑 지금 월급이랑 보면 10,000원 올랐습니다. 10만 원 올랐습니다. 11년간 10만 원 올랐어요. 연 10,000원씩 올랐습니다. 신입사원 월급이. 굉장히. 그래서 아직은 물론 한국 분들 성에는 안 찰 수 있어요. 아 진짜 뭐 세계 3위인 경제 대국에서 월급 저 꼬라지가 뭐야. 저도 아직 그렇게 생각해요. 월급이 이 꼬라지가 뭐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현재 일본에서 굉장한 바람이 불고 있다. 월급 올려라 올려. 투쟁의 나라가 점점 되고 있지 않나. 근데 투쟁에도 뭐 한국이랑 비교할 것도 아닌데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가는 하루 되세요. 그러면 안녕.